안녕하세요, 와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은 바로 그레이 가먼트 다잉 그래픽 스웨트셔츠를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스톤 아일랜드가 아닌 준지, 준지에서 나온 가먼트 다잉 염색이 들어간 맨투맨입니다. 왠지 스톤 아일랜드와 별 차이가 없는 그런 느낌, 가먼트 다잉. 자, 저는 이 제품을 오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에스에스에프 샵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뭐 구성품을 보면요, 이렇게 준지라고 프린팅이 되어 있는 이런 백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이 담겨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제품을 이렇게 펼쳐보면은 이런 느낌의 맨투맨이에요. 검정색 아니고 그레이입니다. 근데 그레이이기는 한데 뭔가 물 빠진 밝은 그레이의 느낌이 있어요. 자, 여튼 제가 들고 있는 이 준지 그레이 가먼트 다잉 그래픽 스웨트셔츠에 대한 아주 간단한 디테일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되겠죠? 자, 이 제품은 준지 가먼트 다잉 그래픽 맨투맨입니다. garment washing으로 빈티지한 느낌을 주었으며 등판의 그래픽과 embroidery 자수가 포인트인 제품이고요. 준지만의 루즈한 실루엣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준지의 다양한 하의와 매치가 용이한 아이템이라고 준지에서 얘기하고 있네요. 하지만 준지 말고 다른 브랜드 또는 여러 팬츠와도 잘 어울릴 것 같은 맨투맨입니다. 자, 이 제품은 밑단과 소매의 밴딩 디테일, 그리고 준지의 시그니처 라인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제품에서 가장 큰 특징은 가먼트 다잉의 빈티지한 색감, 그리고 자수와 프린팅입니다. 이 제품의 컬러는 약간 좀 빛이 없는 곳에 가면은 진한 다크 그레이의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서는 부분 부분 빛바랜 색감, 특히 박음질이 들어간 라인의 빛바랜 색감이 돋보이고요. 자수는 상당히 촘촘하고 두껍게 들어가 있어서 시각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고 그레이와 블랙의 컬러인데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자수 디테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운데의 프린팅은 뭐 고물 자동차 아니면 뭐 폐차를 위한 자동차들이 컬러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디테일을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구매한 이 제품의 사이즈는 M 사이즈입니다. 원래 평소 정 사이즈 엑스라지를 입는데 준지는 워낙에 오버핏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보다 밑에 있는 M 사이즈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 제품의 가격, 정가는 삼십구만 원이고요. 에스에스에프 기준으로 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삼십칠만 오백 원입니다. 그래도 뭐 할인이 안 들어가는 것보다 할인이 들어가는 금액이 조금 더 괜찮긴 하죠. 제가 원래 이 맨투맨 같은 경우에는 아무런 그래픽과 자수가 없는 제품으로 구매를 하려고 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기 전까지만 해도 이런 프린팅이나 자수 디테일이 없는 것만 있었거든요. 가먼트 다잉 맨투맨이. 그래서 그 제품을 주문을 하려고 했는데 이 제품이 업로드가 딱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화려한 느낌이 있는 이 제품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어, 제가 뒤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이 가먼트 다잉 맨투맨은 품절입니다. 현재 에스에스에프샵 기준으로 품절이에요. 준지 같은 경우에는 블랙 컬러를 제외하고 특별한 컬러감이 있는 또 유채색인 제품들이 가장 빠르게 품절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품절이에요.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고 이 제품을 구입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어, 주변에 있는 준지 매장에 문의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구하지를 못해요, 현재 에스에스에프샵에서. 그래서 이번 영상 로고 플레이의 심플한 맨투맨 말고 화려한 느낌이 있는 준지 브랜드의 맨투맨을 추천드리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 이 제품의 디테일 그리고 사이즈와 가격을 알려드렸으니까 바로 착샷 그리고 착용감 사이즈감을 알려드린 다음에 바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u gotta focus on yourself, on your faith, on your dreams, on your mind, on your health, yeah. You gotta work, never tell, keep your head down, find what you love and excel, yeah. Push and pull and repel any hate, go create what you want, feel compelled, yeah. And once you finally get a taste of the race, you'll never look back once you felt tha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Yo, I think about others way before myself, yeah. I guess that's why I feel like I go through hell, damn. Wasting time on your dreams instead of mine, yeah. About to turn this franchise around on a dime, man. It's all about finding your right state of mind. It's all about turning the worst into fine. It's all about time and the work and the climb. From the thirst we will rise, I'm immersed in this life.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네, 이렇게 간단하게 이 제품의 착용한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어떤가요? 제가 봤을 때는 루즈한 핏감과 빈티지한 컬러감이 매력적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여러분들께 이 제품의 착용감을 알려드려야 되겠죠. 이 제품의 착용감은 맨살에 닿았을 때 느낌이 조금 뻣뻣하면서 약간의 거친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기모가 없는 원단이라고 하면은 그래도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스톤아일랜드 그 에스에스 시즌처럼 뭔가 유연하고 원단 자체에 부드러움이 있어야 착용감이 좀 괜찮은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준지 가먼트 다잉 맨투맨은 그런 부드러움은 없어요. 원단 자체가 이 안쪽의 느낌이 약간 거칠고 조금 빳빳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워낙에 오버핏으로 제작된 제품이라서 무게감도 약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의 착용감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뭔가 아 이게 평균이 있다면 그 이하의 느낌? 뭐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살이 뭐 긁히거나 뭐 뻘개질 정도의 그런 뭐 까칠한 그런 느낌은 아닌데 어 약간 조금 부드럽지 못한 게 아쉽네요. 자, 그럼 다음으로 여러분들께 사이즈감을 알려드려야 되겠죠. 저는 백팔십에 칠십, 평소 엑스라지 사이즈를 입지만 이 제품은 오버핏으로 나와서 M 사이즈로 입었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M 사이즈로 입으니까 전체적인 총 기장은 거진 엉덩이를 가리는 기장감이 나오고요. 그리고 팔 기장 같은 경우에는 제 손가락 한마디가 남는 정도, 아니면 한마디를 조금 더 덮는 정도까지 내려와요. 소매 길이가 상당히 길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깨 부분이라든지 가슴 부분을 포함해서 전체적인 품은 이렇게 <laughs> 보시면 엄청 큽니다. 엄청 많이 남아요. 이 제품 M 사이즈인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제품의 사이즈 추천을 드리자면은 세미 오버핏으로 입고 싶다. 아, 근데 이게 세미 오버핏이라고 해봤자 그래도 오버핏이 나오긴 나오거든요. 세미 오버핏으로 입고 싶으면은 한 삼에서 사 다운. 그러니까 제가 엑스라지가 정 사이즈니까 X small 아니면은 스몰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세미 오버핏이 나올 것 같고요. 나는 오버핏으로 입고 싶다 그러면 저처럼 사이즈 이 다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는 오버핏의 오버핏, 오버핏의 그 이상을 원한다 그러면은 한 다운에서 최고 큰 사이즈인 라지 사이즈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게 뭔가 이게 세미 오버핏, 오버핏, 그 오버핏의 오버핏 막 이렇게 제가 나눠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준지 맨투맨에서는 그게 좀 의미가 없다는 느낌? 워낙에 <laughs> 크게 나와가지고 뭐 기장이라든지 이런 걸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여튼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사이즈 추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 스펙 기준 입어본 느낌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뿐이지 정답은 아닙니다. 이 제품을 본인의 체형, 본인의 취향에 알맞게 입고 싶다면 역시 이 제품의 실측 확인이 가장 정확합니다. 근데 약간 뭔가 체감상으로는 실측이 의미 없다는 느낌 <laughs> 너무 커요. 자, 그럼 다음으로 종합을 하기 전에 아쉬운 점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에서 제 기준 아쉬운 점은 어깨 라인과 넥 라인이 달라요. 어긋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어깨 라인을 따라서 위로 쭉 넥 라인까지도 마감이 되어야 되는데 한번 층이 생기고 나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약간 <laughs> 마음에 안 들어요. 뭔가 좀 깔끔한 느낌이 없다랄까? 뭔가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일부러 이렇게 강조를 했다면은 뭐 할 말은 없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라인을 좀 일정하게 일치하게 이렇게 해주셨으면 더 제 마음에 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약간 좀 아쉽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아쉬운 점도 넥 라인입니다. 너무 쭈글쭈글해요. 이게 탄력이 쨍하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쭈, 쭈글쭈글 이게 옷을 막 벗고 입고 벗고 입고 이런 그런 느낌이라서 이게 약간 좀 아쉽습니다. 물론 뭐 개인차가 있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제품의 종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 기준으로 빈티지한 색감과 루즈한 핏감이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그리고 고퀄리티 자수와 프린팅은 그 만족도를 조금 더 올려주고요. 이 준지 맨투맨 같은 경우에는 남성 컨템포러리 브랜드에서 보기 힘든 오버핏과 자수의 퀄리티가 있어가지고 다른 브랜드에서 느낄 수 없었던 그런 매력이 돋보이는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이 준지 오버핏 맨투맨 같은 경우에는 캐주얼 또는 스트릿 룩을 즐겨 입으신 분들에게 아주 만족도를 높여줄 제품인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메종 키츠네, 아미, 스톤아일랜드, 씨피컴퍼니 등 로고 플레이에 질린 여러분들에게 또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는 브랜드의 맨투맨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준지 그레이 가먼트 다잉 오버핏 스웨트셔츠에 대한 아주 간단한 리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